나는 이런 일들을 하려고 교장이 되었다. 경남 대감초 박순걸 교장님 페북 글. 십오 년 전 교무를 처음 맡고 나서 교감이 마땅히 해야 할 일들이 나에게 떠넘겨져 왔다. 어떤 해는 각종 채용과 인사 업무, 학폭과 산점, 교직원들 간 분쟁 해결까지 한참에 넘어왔다. 교감이 바쁘다는 이유와 건강을 핑계로 어차피 너도 교감할 사람이니 미리 연습해보라는 이유였다. 그들이 나의 생사여탈권을 쥐고 있었기에 따를 수밖에 없었다. 대신 나는 교감이 되면 절대 그러지 않으리라 다짐했었다. 돌이켜 생각해보니 그때 거부하지 못했던 것이 지금은 후회가 크다. 십 년 전 교감이 되고 나서 제일 먼저 한 일이 학교에서 교무의 역할을 없애고 선생님을 동료와 학생 곁으로 온전히 돌려주는 일이었다. 방법은 쉬웠다. 교감인 내가 교무 업무를 도맡아서 수행하면 되는 일이었다. 교무 업무로 잔뼈가 굵어서 내가 더 빨리 할 수 있었고 더 잘할 수 있었다. 덕분에 내가 가는 학교마다 교무행정팀이 조직될 수 있었고 담임 선생님들에게 과제카드를 주지 않고 업무를 모두 덜어낼 수 있었다. 일 년 전 교감이 없는 대감초의 교장으로 첫 발령을 받아서 제일 먼저 한 일이 교감대행과 교무 업무를 동시에 맡고 있는 선생님의 역할을 두 가지만 새롭게 고치는 것이었다. 첫째는 인사 업무였고 둘째는 방학 중 근무였다. 먼저 교감대행을 하는 선생님의 인사 업무를 교장인 내가 모두 가져왔다. 교무와 교감 업무를 십 년 넘게 했으니 호봉부터 금평, 전보, 가산점까지 내가 열 배로 잘할 수 있는 전문가이다. 오히려 내가 서류도 더 잘 만들었고 업무의 효율도 높았다. 둘째, 교감대행인데도 불구하고 마치 찐교감처럼 교장과 방학근무를 나누어서 하는 것을 없애버렸다. 교감대행 선생님도 방학 중에는 충분히 충전을 해야 다음 학기 수업과 교육과정 운영을 제대로 할 수 있다. 그래서 방학 중에는 아예 못 나오도록 방학 전체 사십일 조 연수를 한방에 내게 했다. 행정실과 교직원 모두에게 왜 그래야 하는지를 공개적으로 설명했고 대신에 내가 자주 출근해서 업무나 결재가 늦어지는 일이 없도록 챙길 테니 선생님들을 이해해 달라고 했다. 요즘은 공문 접수도 내가 틈틈이 하고 있는데 재밌다. 교장으로서 내가 하는 일들이 제법 소문이 많이 났나 보다. 교감 없는 학교 교장들의 뒷담화하는 소리가 돌고 돌아서 내 귀에까지 흘러들어온다. 내가 뿌연 흙탕물만 일으키는 존재로 부각되고 있었다. 미안하지만 나는 이런 일들을 하려고 교장이 되었다.